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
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은 곳에도 못 가고 정말 집에만 있기에는 되게 심심하고 그러잖아요. 사람들이 없는 시간에 이렇게 밖에 나왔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 아중저수지가 있는 곳이거든요. 차에서 자는 미션을 좀 수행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정말 해보고, 싶, 해보고 싶었던 미션인데, 자, 지금부터 맛있는 삼겹살도 먹고 라면도 끓여 먹도록 해보겠습니다. 네, 이 삼겹살 보이시나요? 잘 보여요? 피디님 잘 보여요?
네.
네, 어, 삼겹살이랑 그리고 오늘은 송이버섯, 팽이버섯, 팽이버섯이랑 그리고 파, 파만 가지고 나왔습니다.
팽이버섯. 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나머지 기름으로 채소를 한번, 야채를 한번 더 구워야 될 것 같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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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한 번 더. 물이 끓을 때까지.
다 먹었습니다. 다 먹고 나서 이제 정리를 하고 바로 아중저수지로 가서 산책을 좀 하고 할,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정리, 이거 다 차에다 싣고 어, 산책하러 가겠습니다.
어떻게 하지?
아, 여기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버린 게 있네요. 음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여러분, 지금, 음, 이제 잠을 자려고 누웠습니다. 이렇게 차 안에서, 지금, 차 안에서 이렇게 차박하고 자고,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은, 내일 아침 기상시간 일곱 시에 일어나서 빨리 또 그 다음 스케줄 소화하러 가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저희 드디어 잡니다. 현재 시간 몇 시죠?
열두 시 사십 분입니다.
열두 시 사십 분입니다. 아, 오늘 장비 막, 아, 장비 진짜, 아, 말 안 들어가지고 많이 힘들었는데, 아, 이번에 잘 자고 내일 아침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아, 안녕.
안녕하십니까. 어, 차에서 자려고 했는데 차가 너무 더웠어요. 그래가지고 밖에다가 모기장을 켜놓, 쳐놓고 잤습니다.
아, 모기장에 완전히 저희가 모기장을 너무 잘 못 치웠는지 모기가 들어와서 모기한테 물렸습니다. 아, 아. 이제 짐을 정리해서 아, 오늘 스케줄 오늘 스케줄 어, 오늘 스케줄 소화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차박 잘 준비하, 차박은 다음에 잘 준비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습하고 덥고 그래가지고 많이 힘들었는데 아, 다시 한번 잘 준비해서 다음 차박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오늘 차박 재밌었어요. 재밌었고, 아, 몸이 막 찌뿌둥하고, 음, 아, 잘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